자, 안세진 사교댄스 제 내용 보시다가 궁금하면은 디브이디 사시면 되게 좋습니다. 자, 우리가 부르스를 대부분 이렇게 벌려서 치는 게 거의 무도장 가면 구십 퍼센트예요. 그래서 우리 요번 칸에, 요번 동영상에서는 요렇게 여자 양 겨드랑이에 넣어서 치는 법을 설명드릴게요. 이런 맛도 괜찮아요. 왜냐면 사, 상대 여성이 남, 한 남자만 노는 게 아니고 보통 어, 한 일 년만 쳐도 몇백 명 잡고 놀거든요. 근데 다 몇백 명 이렇게 잡아주는데 어, 이 남자가 이렇게 쳐주면 어라? 이건 무슨 느낌이지? 어, 이건 뭐지? 이런 느낌이 옵니다. 그래서 이렇게 잡는데 처음부터 들어가는 것보다는 요거 들어가는 방법 길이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 들어가는 길은 등 뒤에서 손바닥 잡아서 툭 쳐서 들어갑니다. 자, 여기서부터 어려운 거 쓰지 말고 좁은 자리에서 자, 여자 오른쪽으로 한번 치고 가고 여자 왼쪽으로 한번 치고 가고 그 다음에 지그재그 이것도 하다가 필 받으면 이렇게 칩니다. 다시 밀어서 지그재그. 자, 이번에는 앞발 치고 오는 거 막아주고 밀어서 이렇게 지그재그도 가고. 자, 세 번, 네 번째, 네 번째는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자, 밀고 올라가서 다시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자, 여기서 그대로 또 이렇게 돌아줍니다. 두 번 정도. 하나 둘 이렇게 돌아주고, 자, 마무리 그대로 쳐서 그대로 갖다 놓고 방향 전환 딱 주시면 되겠어요. 자, 여기서 다시 로타리 칩니다. 이렇게 로타리 좁은 데서 치는 기술이 되겠죠. 자, 그래서 로타리 치다가 이번에는 여기서 다시 이렇게 딱 당겨줍니다. 그래서 막아주고 다시 밀어서 막아주고 카트 쳐서 얼마든지 여성을 잡지 않고도 어, 잡지 않고도 이렇게 친다. 그래서 좁은 장소에서 마무리, 엔딩. 그래서 여기서 릴렉스 주고 이런 식으로 부르스. 자, 이렇게 해서 좀 특이하게 치는 법을 다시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자, 우리가 부르스 이렇게 치는데 좀 특이하게 치고 싶다 이거죠. 남들하고. 그래서 이렇게 들어가는데 처음부터 이렇게 들어가는 것보다는 기술적으로 이렇게 잡은 상태에서 등 뒤로 손 바꿔 잡아서 이렇게 겨드랑이에다 팔을 올려놓습니다. 자, 자, 여기서 여자 오른쪽 좁은 데서 누누이 강조하지만 사실 무도장 가면 이거보다도 어, 자리가 더 안 나와요. 그러니까 계속 알품기만 하게 되죠. 아, 그래도 어, 위험을 뭐 한번 무릎 쓰고 요 정도. 그래서 지그재그해서 이렇게 받쳐준 거예요. 그래서 마무리. 예, 다시 여기서 밀어서 지그재그. 자, 뒤에서 보시면 이번에는 앞받칩니다. 그래서 나오는 거 막아주고, 그래서 보내주고.
자, 이번에는 뒤로 네 발 나가는 거. 하나, 둘, 셋, 넷. 자, 여기서 몸 틀면서 가지고, 몸 틀면서 가지고. 자, 만약에 여성이 좀 친한 파트너거나 무도장 일 년 다니, 일 년 이상 다니면 웬만한 여성님들은 다 알죠? 그럼 친한 여성 만나면 여기서 틀면서 그대로 살짝 이렇게 눌러줘도 됩니다. 그래서 다시 밀어주고. 자, 이번에는 마무리 치는데, 자, 여기서 여성이 있을 때 이성을, 여기 있는 여성분을 이렇게 파도 치듯이 아니면 몸을 bounding 쓰면서. 자, 마지막으로 로타리. 자, 로타리 칩니다. 자, 이 기술이 이렇게 여자 팔 꿈치를 받쳐서 치는 기술이에요. 그래서 마무리도 여기서 만약에 넘어가고 싶다 그러면은 그대로 넘어갑니다. 넘어가서 그대로 치면 됩니다. 그래서 다시 보내서 요거는 이제 박자 죽이기. 박자를 제자리에서 죽여가고 좁은 데서 그야말로 좁은 공간에서 bounding만 치면서 이렇게 손, 여자 손 안 잡고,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마무리도 항상 여성을 좀 약간 느끼하게, 브루스는 가능하면 느끼하게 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자, 이번 영상의 주제는 여성 부르스를 이렇게 받쳐서 치는 거다. 어, 그래서 몇 가지 보여드렸습니다. 자세한 거는 디브이디를 구입하시면 또 체계적으로 잘 정리되어 있습니다. 감사합니다.